안녕하세요. 아라리의 폰꾸왕 개미핥기예요. 제가 요즘에 주말에 밖에도 못 나가고 집에서 텔레비전 보는 것도 이제 지루하고 밥만 먹고 디룩디룩 살만 찌는 것 같아서 폰 꾸미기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희가 아르디움 이거 스티커 활용해서 폰꾸 하는 걸 좀 알려드렸는데요. 조금 더 버라이어티하게 완전 나만의 폰꾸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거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갤럭시 Z 플립을 꾸며볼 건데요. 준비물은 갤럭시 Z 플립 핸드폰, OPP 필름, 투명 케이스,
아라리의 Z플립 루키는 폰꾸 왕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케이스예요. 대한민국에서 만들었고 핸드폰줄을 달 수 있는 스트랩 홀이 있어서 예쁜 핸드폰줄을 달기에도 딱 좋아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아르디움 스티커와 오늘 폰꾸에서 가장 중요한 아라리의 포토픽스, 잉크 카트리지가 필요 없는 아라리의 포토 프린터입니다. 한 장 인쇄하는데 40초에서 45초 정도 걸릴 정도로 빠르게 인쇄되는 게 특징이에요. 아라리 포토픽스용 인쇄용지는 이렇게 스티커 용지여서 원하는 곳에 어디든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 포토픽스 프린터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강아지 사진을 인쇄해서 폰 꾸미기를 해볼 거예요. 스티커를 핸드폰에 직접 붙이는 것도 좋지만 나중에 식상해졌을 때 바꾸려면 떼는 것도 일이잖아요. 그래서 투명한 OPP 필름을 이용해서 붙여볼 건데요. 먼저 케이스에 맞게 OPP 필름을 잘 잘라줍니다. 케이스 안쪽에 이렇게 케이스에 딱 맞게 큼지막하게 잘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카메라 홀 부분도 삐져나오지 않게 잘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제 OPP 필름은 준비 끝! 그 다음에는 스티커로 만들어줄 사진을 출력해야 되는데요. 저는 혀를 내밀고 있는 강아지 사진을 준비해봤어요. 포토픽스 앱을 설치하고 사진을 선택하고 사이즈를 잘 조정해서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40초만 기다리면 인쇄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죠? 한 가지 꿀팁! 이렇게 인쇄를 해서 사용할 경우에는 배경과 인물 또는 사물이 명확히 분리된 대비가 뚜렷한 사진을 인쇄하는 게 좋아요. 그런 면에서 이 강아지 사진은 그렇게 적합한 사진은 아니에요. 하지만 귀여우니까 활용해 보겠습니다. 펜으로 배경과 강아지의 경계를 잘 그어주세요. 잘 보이지 않으면 비스듬히도 보면서 조심조심 잘 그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어줬으면 선에 맞게 잘 잘라주세요. 저는 가위보다는 칼이 편한데 얘는 또 가위를 쓰네요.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핸드폰에 대보면서 위치를 이리저리 잡아볼게요. 아랫면이 이렇게 평평한 직선이니까 맨 아래 직선 라인에 맞춰서 붙일게요. 그러면 핸드폰 아래에서 강아지가 올라온 것 같이 뿅 이렇게 꾸밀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강아지와 어울리는 스티커를 몇 개 붙여볼게요. 하트 하트 이거랑 강아지가 좋아할 것 같은 마카롱 붙일게요. 마카롱은 근데 강아지 먹이시면 큰일 나요. 너무 비어 보이지 않게 붙이면서 색상 조합이 잘 되도록 이렇게 붙여주시면 완벽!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으로 폰 꾸미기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부모님이 미스터트롯을 너무너무 좋아하신다면 미스터트롯 출연자들의 사진을 프린트해서 부모님 폰까지 꾸며드린다면 진짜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아라리 포토픽스로 추억도 프린트해서 지갑에 넣고 다녀보세요. 임영웅 에디션 완성! 지금 아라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포토픽스 프린터를 특별 한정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언제 한정 가격 판매가 종료될지 모르니 아래 더보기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가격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더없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 안녕!